할아버지를 거기다 세운다는 것이 아니고 이 양반이 자꾸 전라도에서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는 재산을 다 가져와서 헌납한다 했다가 또 나중에는 그것을 그러면은 나라오시로 했을 때 다 재산을 헌납한다 이거야. 그리고 근래에 와서는 12,100원 주면은 완공을 하겠다 이거야.
나 먹면서
그러면 내가 그냥 지나가는 얘기를 얘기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좀
거기다 혹시 그러면은 어떻게 내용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그 조영빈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거기다 혹시 뭐 천공 할아버지 같이 설당을 세우면 몰라도 그 불가능하다 그랬더니 그러면 좋다 이거야. 천공 할아버지를 설당을 거기 같이 세우는 조건으로 하자 이거야. 그래도 내 맘대로 못하니까 일단 가봤던 사람 안 가봤던 사람이 그림만 봤던 사람이 많으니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일단 현장을 답사한 뒤에 결정을 내립시다 해서 이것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서 설당을 세운다는 뭐 그런 조건도 아니고 내용도 모르고 무슨 5,000명 거기다 설당을 세우고 그걸 먼저 트집을 잡고 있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아, 트집이 아니고
아이, 가만히 있어 좀.
가만히 있어.
트집을 잡은 것이 아니라니까요.
가만히 있으라니까 알지도 못하고 전자의 전전 그 회의를 참석을 안 하니까
발언 예, 그렇게 해야 돼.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이, 회장,
그래.
예, 예.
총재가 말씀하시는데 왜 그렇게 변박을 지어?
회장도 안 해서 몰라.
아니요, 누가
그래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변박을 지고. 아니요, 총재님 말씀이 내가 반박한 것이 아니라니까요.
할 말도 있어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알아서 당신 아는데.
예, 예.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이, 아, 진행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제 말씀 들어보세요.
사람들 참 그.
아니, 뭔 소리.
오늘 회의 주제는 총재님이 주제를 하니까 발언권을 얻어갖고 얘기를 하고 배경 설명은 두 분이 지금 다 설명을 했습니다.
총재님, 간단하게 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 얘기 끝난 다음에 얘기.
있어봐.
그래서 회의 진행을 여러분들이 발언권을 얻어갖고 우리가 배운 사람 같이 해야지. 엉뚱당뚱 하는 얘기를 말이야. 자꾸 꺼내면 오늘 회의 목적이 뭐예요?
예,
어?
그만해요, 이제.
마지막.
주제하세요, 주제하세요.
그래서 설당 문제 그거 나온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에 내가 이런 문제가 나올 줄 알고 그 얘기를 먼저 했잖아요. 그 과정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에서 심도 있게 원합시다. 그 이상은 더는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했는데 엉뚱한 얘기 참석 안 하고 내 그 전에 회의했던 거 어떻게 그 과정도 모르고 불쑥불쑥 이야기하니까
아니, 근데 자꾸 총재님은 참석 안 했다고 하는데 바빠가지고 못 가가지고 그거 있는데, 아니요, 그 왜 이 얘기도 못 하게 해요?
그래서
예? 아, 차선님만 나 총재님한테, 예?
참석을 해서 안 해서 모르지 않아.
아, 자천 씨.
예.
그러니까 발언권 얻어서 이렇게 일어나서 얘기하자고 얘기 하나씩.
자, 그 고창 회장님 뭐 말씀하세요.
예.
아니, 제가
예, 저 고창에서 온 오윤필입니다.
창이지 경주지.
경주에서 온 예, 고창 오문인데요. 아까 그 족보를 뒤흔들어 놓는다 등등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우리가 15개 관파가 대동종친회를 조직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해당사항도 아닌 얘기를
다시 말하면 한 자손으로서 뭉쳐서 앞으로 아름답게 살아보자, 그 뜻이 거기 있다고 봅니다.
나도
근데 천공 할아버지를 보고 시조라고 해서 우리 시조가 그러면 뭐 되냐?
거기가 천안 그거 거기 지정한 거나
다 지어놓은 거를.
아닙니다. 천공 할아버지는 비조입니다. 비조.
아니 지어놓은 거 갖고는 안 되고 오억근식이야 사장님이 말을 하면
우리가 코비자를 쓰지요. 우리 시조라고 하면 관양을 받은 사람, 해주면 해주를 관양받은 어른, 고창이면 고창을 관양을 받은 어른, 관양을 받은 어른 그것부터 우리 시조고, 예를 들어서 해주 옷이 그만 해주를 관양을 받은 할아버지, 그때부터 해주가 탄생하는 겁니다.
거기 나하고 근데 그 얘기를
그 후에는 비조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결론을 지우면 비조공 할아버지의 단을 세워놓으면 우리 15개 관파가 전부 나의 비조, 한테 뭉쳐진 비조 아닙니까? 그래서 대동종친회가 발전이 되고 이루어진다. 한자리 모이는 비조 할아버지를 단을 하는 게 원칙이다. 삼군단도 좋지만은 그 위에 우리 비조가 있어야 되느냐, 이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았습니다.
예, 예.
저도 한 말씀. 지금 뭐 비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본관 시조의 우회가 시조님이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 가르침을 제가 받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 그 얘기는 하지 말라고 하니까 제 한 말씀만 피력하고서 다시는 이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시조님의 설단비를 갖다가 설치하는 것은 첫째가 역사성과 정통성을 기초로 한 성역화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놔준지, 과연 누가 땅을 희사한다고 해서 그냥 걷다가 시조님의 설단을 갖다 성역화를 하려고 하는지 그 말씀하고, 또 하나 이제 그 장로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땅을 갖다 넘겨줄 거냐 말 거냐. 우리가 갖고 있어서 필요하면 우리 쪽에서 팔아서 거기 알아서 주면 되는 거지 꼭 이게 이전할 필요가 있는가요? 그거 두 가지입니다.
그렇죠. 안 맞으면 똑같은 얘기.
예.
예, 가만히 있어봐.
잠깐 시장 예, 그러세요.
예, 제가 한마디 못을 박을게요.
예. 총재님 말씀.
그게 왜 자꾸 그 첨 할아버지 설당을 그쪽에 이 얘기가 나와?
아니, 제 생각에
어?
지정된 게 아니야 지금.
저희가 그래서 두 번 다시 필요하지는 않는다고 했고,
그 얘기가 아니라고 하면서 내가 서두부터 얘기했잖아.
그 지정된 게 아니야.
정전회의가 연속됐는데 그 과정을 처음에 얘기해줬잖아요. 이 양반하고 그 대화 내용을. 그것도 모르고 자꾸 거기다 설당을 세워?
지금 총재님은 지금 뭔가 잘못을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에? 자,
제 말씀.
아, 진정해요.
예.
지내온 과정을 모르시니까 지금 그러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는 상계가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지내온 과정이.
오세영 해주 총재님이나 우리 오성태 감사님은 이 오유근 총재님 당시에 통합대종회를 만들어서 그 통합대종회가 지금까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상계 연구를 해서 그 첨자 할아버지로부터 저쪽 그 숫자권까지 그리고 공주 3군단을 다 인정을 하신 분들이 해주 통합대종회 역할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걸 인정 안 하시는 분은 여기 올 자격이 없다고 내가 얘기를 한 거는, 나도 사실은 해주 씨가 40만이 걸쳐가 저쪽 청담동에 있는 대동동체에 저도 거기 상임 고문입니다.
그거 좀 정해야
거기 지금 다니는 그쪽에 어떻게든지 해서 이쪽 우리 이쪽하고 이렇게 일어나는 안 되더라도 참여시킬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서 아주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건 오씨 해주 오씨끼리 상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는 나중에 검토하시고, 또 우리 함양 오씨도 왜 함양에다 안 하고 나주에다 하느냐, 그 문제는 2007년도 요거 시작할 때 다 논의가 된 사항들입니다. 그 당시에 여기 지금 남절 총재님도 함양 오씨지만은 함양 오씨가 그 첨자 할아버지를 거기다가 설단을 해야 되겠다고 주장하거나 그 가능성을 비친 일이 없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지금 와서 그 문제 가지고 왜 함양으로 가지고 가야 된다고, 함양에다 설단하고 싶으면 또 하세요. 그러면 다시 의견을 통합해서 또 뭐 설단해도 되는데, 그 문제를 자꾸 지금 와서 위치 문제 가지고 시비 걸지 마시기 바라고, 또 우리 이게 나 금방 하려고 얘기하던 생각하다가 또 금방 잊어버렸네.
이전 문제 얘기하시는 거죠?
토지 그 문제는 아까 지금 좋은 말씀 하셨어요.
예.
여기 완공이 된 후에 넘겨주더라도 넘겨준다. 그런 개념으로 말씀하시고, 아까 그 세계 오씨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첨자 할아버지를 인정하는 한 첨자는 중국에서 왔다. 그러면 중국에서 오씨가 역사가 어떻게 흐름이 있느냐, 그거를 우리도 다 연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무석에 우리도 다니면서 따지고 하는 거지, 태백이 오씨가 아니라는 거 천하가 다 알아요. 우리가 모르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거기서부터 오나라가 됐고 오기장군 때 와서 오씨라는 나라 명칭을 성씨로 썼고, 거기서부터 오씨라는 게 태백으로부터 이렇게 쭉 이어진 걸로 중국에서 역사를 정했기 때문에 거기에 한 뿌리로서 우리 한국의 오씨도 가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역사 얘기하시지 말고 여기서는 간단하게 그저 단순화시켜서 결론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오억근 총장님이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좀 의견을 들어본 게 좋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